내 모든 꿈이 이루어지네.
박정철!
우리가 숨쉬는 이곳
비음 들었어, 비음 들었어.
젊음이 살아 숨쉬는 곳.
셋, 넷.
내가 먹었던 음식들, 네가 먹었던 음식들.
자, 다시 나나나.
집에 가고 싶어. 머리 위로.
어느덧 마다가스카르에서의 마지막 밤, 지난 생존의 시간 동안 울고 웃었던 우리의 추억을 노래에 담아 따뜻한 밤을 보냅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바로 갑니다.
드디어 밝아오는 최종 미션의 날, 병만족, 과연 그랑칭기에서 어떤 보물을 찾을 수 있을까요?
긴장 늦추지 마세요.
화이팅! 화이팅! 여기서 또 차로 이동한다 했지. 건강하고.
1시간.
마지막 차 타고 그랑칭기로 갑니다.
자, 지금 빨리 입을게요, 저희들. 자, 연기자분들도 이거 빨리 입을게요.
이거를 찬다는 거는 굉장히 지형이 험하다는 건데.
마지막 보물이 숨어있는 그랑칭기라는 곳은 대체 얼마나 험한 곳이기에 이럴까요? 그리고 도대체 그 정상에서 만나게 될 마지막 보물은 대체 무엇일까요?
한국산하고 아직까지는 지금 별다를 게 없어 보이는데요. 정말 우리 동네 뒷동산 같아요. 시골에 살던 그 산도 바위산이거든요.
이건 뭐야? 우와.
바다에 있는 동물 예.
산호. 조개 모양.
밑에
물고기 비늘 같은데 이거는?
마다가스카르란 섬 자체가 아프리카 그리고 저쪽 멀리는 호주, 오스트레일리아까지 한 덩어리 땅이었죠.
떨어지는 거야.
음.
점점 점점 분리가 되면서 이렇게 고립이 된 섬이 됐고, 그러면서 이렇게 독특한 지형이 나왔던 거예요.
음.
진짜 산호 어떤 화산작용이나 지각 변동에 의해서 바다 밑에 있던 게
화석이네, 화석.
밑에서 눌리면 네.
쫙 이렇게, 예, 솟아올란 거예요, 지상 위로.
우와.
바다에 있는 동물 모양 예.
산호.
조개 모양.
신기하지 않아? 산 위에서 바다 속에 있던 바위들을 만난다는 게. 여기를 CG로 바다 속처럼 이렇게 막 기포 뽀글뽀글 올라가고 고기들 이렇게 있으면 그냥 바다 속 같아.
어.
와.
이거 뭐 미니어처 같아.
와. 그러니까 고랑치기도 다 저렇다는 거지. 더 근데 높고.
그치.
이게 더 큰 게 있다고?
조각을 하래도 저렇게 못하겠다.
그러니까. 야, 이야. 이게 진정한 가시방석이에요.
아.
우와! 우와! 지금 주사 100대 맞는 느낌. 오.
야, 뾰족뾰족한 것 봐.
이거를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잡았다는 거는 끝판왕이란 얘기지.
뼈 같아, 뼈. 동물 뼈 같아.
무슨 동물 뼈같이 생겼어. 보인대.
사골, 사골. 오, 소리 봐.
보인대.
사골, 사골. 오, 소리 봐. 오, 이거 진짜 제대로인데? 오.
철이 형, 여기 있는 돌만 몇 개 딱 주워도 저기 멜로디 하나 나오겠는데?
바위 틈에서 자라.